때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한 아이가 이대에 들어선다. 민간인의 신분으로 이대를 통과한 그 아이는 결국 손을 내밀고 마는데.
롱, 검은 색깔 롱패딩, 이화 롱패딩을 입고 계신 언니 벗님께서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들으셔, 아니 뭘 하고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하기 전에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화여자대학교 성악과 이십 학번 재학 중인 김다희라고 합니다.
아, 진짜 이번에 너무 좋은 기회로 이화여자대학교에서 댓글이 달아주신 거예요. 이화여대생 협업 해가지고 뭐지? 이래가지고 그때다 싶어가지고 제가 아껴둔 콘텐츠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사람 찾는 거예요. 사람을 찾아주시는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때는 십이월 십일일 이천십구 년 제가 이공학번이기 때문에 십이월 십일일 날 제가 이화여자대학교를 혼자서 탐방을 했어요. 혼자서 탐방을 하는데 뭔가 그런 생각 있잖아요.
내가 여기서 어떤 사람을 악수를 하면 대학교를 붙고 악수를 못하면 대학교가 떨어질 거야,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좀 심각한 못 고치는 제 습관 중에 하나가 징크스를 너무 만들어요. 근데 거기서도 갑자기 악수를 못하면 난 이대가 안, 안 될 거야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악수를 해야 되겠는 거야.
근데 누가 이렇게 막 이십 명, 삼십 명 견학을 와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전 처음 보는 아이가 롱패딩을 입고 마스크를 끼고 키 큰 아이가 와가지고는 악수 좀 해주세요 하면은 보통은 이상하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제가 너무 후회, 제가 너무 계속 가면서 어, 악수해야 되는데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말면서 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 딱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그 버스 도로에 그 버스 정류장이 있더라고요. 도로에 버스 정류장. 도로에 버스 정류장에 가지고는 거기서도 이제 버스 타기까지 아 진짜 악수해야 되는데 나 이러면 안 하면 또 후회할 텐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딱 거기에 어떤 진짜 우연처럼 롱 검은 색깔 롱패딩, 이화 롱패딩을 입고 계신 언니 벗님께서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들으셔, 아니 뭘 하고 계셨어요. 이때다, 지금 안 하면 진짜 후회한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톡톡, 저 혹시 악수 좀 <clears throat> 해주실 수 있나요? 물어봤어요. 그 언니, 벗님께서 완전 너무 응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악수를 해주시고 진짜 저 같으면은 뭐 이상한 애야 가세요 이럴 것 같은데 <gasps> 이게 바로 이화의 클래스, 이게 이대의 뽕인가? 그때 사실 전 이대생인 줄 알았어요. 이대 뽕에 벅차올랐고 그 악수를 받고 버스에서 애들한테 야 나 이대생이랑 손잡았어 막 이러고 그분을 찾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를 회상하면서 같이 한번 걸어보는 약간 get, get, get date with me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 약간 선 넘은 거라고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get walking with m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get walking with me in 이씨씨 해가지고요. 제가 그때 진짜 막 쭈구리처럼 이 학교 학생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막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막 언니들 선배님들이 막 이렇게 옷을 입고 계셨고 중국 관광객분들이 진짜 많으셨어요. 그때 또 코로나가 없던 그런 청정 시대였으니까 그때 그때 이렇게 막 걷고 있으면 관광객분들도 진짜 많았고 그 돗바 입으신 선배님들도 진짜 많았어요. 그때 구번 출구로 막 들어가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걸까요? 네, 그때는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도 못 봤어요. 구 번 출구로 들어가는 언니를 따라서 문을 열었더니 학생증을 찍으라네요. 저는 그때 여기 민간인이었으니까 시무룩해 하면서 그냥 계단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막 갈팡질팡 우왕좌왕 하면서 혼자서 악수를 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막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때 여기 중국 관광객분들 여기 센터에 와가지고 사진 찍고 계셨고 저는, 저는 쭈구리처럼 계속 걸어가고 있었어요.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저는 약간 미션을 만들기 때문에. 근데 여기 본관이래요. 여기 채플 듣는 곳인데 저 지금 채플 그냥 스트리밍으로 돌... 채플이라는 강의는 진짜 유익한 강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저기가 문을 이렇게 닫는 시스템이라면서요. 저기 그 포토존 생겼어요. 포토존. 저 저기서 사진 찍었거든요. 그때는 없었거든요. 이거 아마 방학 때 생긴 것 같아요. 셔틀버스 처음에 저 저거 학생증 안에 돈 충전해서 타야 되는 줄 알고 에타에 물어봤는데 하나같이 다들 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믿으면 안 되겠구나 하고 그냥 탔더니 그냥 아무것도 안 내고 그냥 탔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약간 이뽕이 차오르는 그래 이대로라는 아이디어 누가 냈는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이 이대 앞에 이 거리에 버블티가 진짜 많더라고요. 제가 버블티를 너무 좋아하는데 버블티 진짜 오지게 많아요.
그분을 왜 이제서야 찾냐? 너 지금 되게 이상하다. 너 그분을 왜 지금 일 년이 하고 있는데 왜 이제 찾나? 내 유튜브가 이대에 대한 걸 좀 더 해서 사람들이 이대생분들이 많이 알게 된다면 그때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아직까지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갑자기 너무 우연치 않게 이화여자대학교 유, university에서 댓글을 달아주신 거예요. 뭐지? 이거는 이 컨텐츠를 하라는 건가? 해서 제가 지금 해봅니다. 그래서 그분을 정말 찾고 있다는 거. 제가 이렇게 제가 저번에 쓰던 폰이에요. 쓰던 폰인데 제한구역 서비스라고 보이시죠? 진짜 이만큼 이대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악수를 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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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이거를 그 배경화면으로 했어요. 진짜 이대를 가고 싶었던 일 순위 학생이어서 이거 정말 주작이 아니고 그분이 정말 찾게 된다면 그분과 함께 밥을 먹겠습니다. 그분이 싫어하신다면 그냥 밥을 안 먹겠지만 연락이 닿는다면 정말 대한민국이 이만큼 아이티 강국인가? 라는 힘을 알 수 있는 자리잖아요. 네, 아무튼 사람을 찾습니다. 제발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고 어, 정말 이상한 아이가 와가지고 뭔 헛소리를 하지? 주작을 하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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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찾고 싶습니다. 찾는데 도움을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분이 연락을 주시면, 아 그분이 아니더라도 그분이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딱 악수를 받고
야, 나 이상한 애가 갑자기 악수를 했음.
십이월 십일일 오후 한 시 한 아이의 악수를 받으신 이대생, 검은색 롱패딩을 입은 이대생 언니 벗님 꼭 찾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이렇게 사진으로만 설명해서는 진짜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갔어요. 저는 진짜 이때까지도 악수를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저의 이 미션을 수행을 못했다라는 거에 실망하면서 넌, 넌 이번 것밖에 안 돼 이러면서 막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걸어가면서도 약간 이대 과잠을 좀 몇, 몇 명 본 게 있긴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 근데 솔직히 못하겠다 이 생각하면서 계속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러고 그냥 연습실 가려고 했는데 딱 저기에 이대 돗바를 입으신 분이 계신 거예요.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다. 여기 앉아 계셨거든요. 진짜 똑똑히 기억해요. 여기서 뭐 이어폰을 끼고 계셨던 것 같아요.